안녕하세요. 연희동 앞치마입니다. 오늘은 단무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아삭아삭하고 새콤달콤하고 향기로운 오렌지 단무지입니다. 무의 양 끝을 잘라내고 필러로 껍질을 벗겨줍니다. 무는 용도에 맞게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저는 쌈무와 김밥용 무, 그리고 반찬용 무 크기로 잘라주겠습니다. 단무지에 부어줄 단촛물을 만들기 위해 물을 끓일게요.
설탕, 소금이 다 녹았으면 불을 끄고 식초를 넣습니다. 단촛물이 식을 동안 오렌지를 손질하겠습니다. 오렌지는 껍질까지 사용할 거라 세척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. 오렌지 향은 껍질에서 많이 나기 때문에 제스트를 만들어줍니다. 흰 속껍질은 쓴맛이 나서 겉껍질만 사용합니다. 얇게 저민 오렌지 껍질을 채 썰어주세요. 식은 단촛물을 부어주세요. 오렌지청, 오렌지 제스트, 오렌지 편을 올려줍니다. 색을 내기 위해서 치자를 두 개 넣어줍니다.
뚜껑을 덮어서 반나절 정도 지나면 드실 수 있어요. 한번 맛을 볼까요? 오렌지 제스트와 함께 드시면 향이 더 좋습니다. 아삭아삭하고 새콤달콤 향기롭네요.